일단 브러쉬밤 같은 경우에는, 코트밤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실 때 일단 요 슬리커를 먼저 이용해서 이 귀 뒷부분, 그냥 빗질을 하면 이렇게 좀 이렇게 코트를 상할 수가 있어요. 코트가 끊긴다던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항상 하실 때는 저는 OMG, OMG 코트 이거 스프레이를 하실 때는 겉에서 그냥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항상 속에, 속 안에 코트도 적당하게 이렇게 분사돼, 분무되게끔 일단 속 안에 코트도 적당하게, 너무 이렇게 축축하게가 아니라 그냥 촉촉하게, 네, 이렇게 스프레이를 해주시고요. 저는 특히 이제 이렇게 요, 요렇게 엉키기 쉬운 부분은요, 이렇게 코트밤을 한번 펌핑을 해서 오엠지를 믹싱해서, 자, 엉키기 쉬운 부분은 조금 더 이렇게 집중적으로. 자, 그런 다음 슬리커는, 슬리커는 요 두 가지를 이용할 거예요. 두 가지를. 네. 자, 먼저 미니 소프트, 미니 소프트로, 미니 소프트는 얼굴이나 그 다음에 이렇게 턱, 이렇게 좀 좁은 부분을 좀 이용할게요. 자, 그래서 이 귀털 부분은 꼼꼼하게 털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좀 빗질을 하는 거예요. 요 바로 턱 밑까지는 슬리커를 해주시고 이 아랫부분은 핀브러쉬를 이용할게요. 자, 요 라인을, 라인을 해서 정해서 빗질을 해주시는 게 훨씬 좋아요.